요건 지금 red가 7개 있고 yellow가 3개가 있어. 근데 서로 같은 물건이지? 요거 갖다가 두 개 이상의 무리로 분할하는 거야, 그지? 그러니까 같은 물건을 같은 상자에다가 나누는 넣는 거니까 얘는 분할이잖아. 자연스레 분할이야, 그지? 근데 분할할 때 red도 분할해야 되고 yellow도 분할해야 돼. 그지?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냐? 일단 yellow부터 하자. Yellow 분할이 쉽잖아. Yellow를 분할할 때는 이렇게 세 개짜리 하나로 통째로 할 수가 있어, 그지? 또는 yellow를 분할할 때 이렇게 두 개, 하나 이렇게 분할할 수 있고, 그지? 또 yellow를 분할할 때 1, 1, 1 이렇게 할 수 있고, 그렇지 않니?
하나 더.
그지? 그래서 세 개로 나눠. Yellow 세 개에 대해서 이 각각에 대해서 red를 할 거야. Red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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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묶자. 이렇게 이렇게 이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할 거야. 이렇게. 그럼 요거에 대해서 red를 분할할 건데 일단 요 세 개 있는 무리에 요 세 개 있는 여기에 들어갈 수 있고 여기 아닌 거에 들어갈 수 있잖아, 그지? 만약에 여기에 n개가 있어, n개. N개가 들어갔어. 그럼 여기 몇 개가 들어갔냐?
7
7-n개가 들어갔지, 그지? 그러니까 요 세 개 이렇게 분할한 거고 7-n 이렇게 분할한 거야. 물론 요게 지금 여기서 7-n개가 이것도 하나로 분할할 수도 있고 두 개로 분할할 수도 있고 세 개로 분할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, 그지? 일단 이렇게 했다고 치고 이것도 지금 이제 할 건데 이것도 보면은 일단 요건 이렇게 하자. 요거 yellow가 있는 거 있잖아. Yellow 있는 거. Yellow 있는 거에 red가 n개가 있고 나머지 애들 나머지에 7-n개 이렇게 나눌 수 있다. 이렇게. 또 얘도 어떻게? 요거 yellow가 있는 거에다가 n개 그리고 그 없는 거에다가 7-n개 이렇게 분할할 수 있다고. 그럴 수 있겠지, 그지? 그럼 이제 요거부터 해보면 일단 뭐 이건 뭐 어떻게 되냐? N이 뭐부터 냐?
0부터 0부터
N이 몇 개부터 해? N이 0부터 뭐 어디까지 돼?
7까지.
7까지 돼? 7이면 안 되지. 이게 두 개 이상이니까 이게 7이면 여기는 아무것도 없다는 건데 그러니까 n은 0부터 6까지 해야 되나?
아, 그럼 6까지. 음.
이해가냐? 그러니까 이걸 여기다 놓고 근데 얘가 지금 몇 개가 될지 모르잖아. 몇 분할일지 모르잖아, 그지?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할 수 있어, 이렇게. 뭐 시그마 게 시그마. 그러니까 n이 0부터 6까지야, 6까지. 그리고 뭐가 돼?
P 7 빼기 6
P 7-n 이렇게 하면 되겠지, 그지? 이게 몇 분할인지 모르니까 그냥 P 할게, P. 이거 얘 몇 분할이든 상관없는 애 아니야, 그지? 그지? 그 왜 이렇게 이게 6까지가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두 개 이상으로 분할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, 이렇게, 그지? 여기 이해가지? 그럼 이제 또 요거 요 n개를 갖다가 두 개 하나 줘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상자가 red가 yellow가 두 개 있는 거 하나 있는 거 상자가 구별되지, 그지?
다. 네.
구별된 상자에다가 n개를 넣는 거지, 그지?
2 7.
그러니까 뭐가 돼? 이건 두 개 상자에다가 n개니까 2hn 되는 거야, 그지?
네.
그렇지.
네.
그리고 또 요거 n은 뭐가 되냐? N은 뭐 0부터 뭐가 되냐? 7까지 다 되지, 그지? 7까지 다 되지, 그지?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가 돼? P 7 마이너스 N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그리고 n은 1부터 7까지 이렇게 되겠지.
7
이거 이해 가나? 여기는 이제 상자가 구별되니까 중복조합 되는 거야.
0부터 7 아니에요?
0부터 7까지. 0부터 이렇게 되겠지, 그지?
네.
자, 그리고 또 이거 해보면 어떻게 되냐, 이것도 마찬가지 해보면 얘는 지금 세 개의 똑같은 상자에다가 넣는 상황이니까 얘는 그냥 분할이네, 그지? 그지? 근데 이게 지금 뭐 4분할 될 수도 있고 4분할 될 수 있고 하니까 이건 뭐가 되냐면 얘는 P 한 조각 내던가, 그지?
P 그냥
두 조각 내던가 세 조각 내던가 뭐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?
음,
그지? 그래서 이게 여기다 넣는 방법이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P 7-n 되겠지, 그지?
7 빼기 음.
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n이 0부터 7까지 이렇게 된다고, 그지? 이해가? 그래서 시그마 n은 0부터 7까지 이렇게 된다고. 그럼 좀 더 간단해 보면 근데 요걸 갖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어. 얘를 갖다가 시그마 n은 0부터 7까지 요거 하나로 바꿀 수 없을까? 이거 하나로 바꿀 수, 이거 한 조각, 두 조각, 세 조각 이걸 하나로 바꿀 수 없을까? 이걸 이렇게 할 수 있겠지. P n 플러스 3, 3 이렇게 바꿀 수 있냐? 어? 이렇게 바꿀 수 있어?
굳이 그렇게 해야 돼요.
세 개보다 하나가 낫잖아.
어차피 노가다는 나오네.
아, 뭐 이것도 해도 돼. 근데 이거보다 이거 다 간단하잖아. 이게 왜 이렇게 돼? 왜 이렇게 돼?
저마식 세 번 쓰면 되잖아요.
왜냐면 봐봐. 이게 왜 이거 했었지? 뭐 이걸 이럴까?
PM
P, P, N, R 요걸 갖다가 일단 하나씩 이거 R개 상자를 하나씩은 넣는 거 아니야, 그지?
네.
그럼 하나씩 다 깔아줘.
PM
깔아주고 나면 어떻게 되냐? N-R개가 있는데 이제 하나씩 깔려 있으니까 물건이 안 들어가야 되잖아, 상자에.
네.
안 들어가야 되지.
네.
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하나에만 넣어도 상관없는 거야, 그지?
네.
그리고 두 개에다 넣어도 상관없다고, 그지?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해가지고 P, N-R 이렇게 뭐 R 이렇게 될 수 있는 거 아니야, 이렇게. 그지?
그럼 저,
저런 것도 있어요.
그지? 아까 전에 성지에서 이거 썼잖아.
아, 네.
그럼 얘도 저 봐봐. 그러면 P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하자.
다
요거랑 똑같은 건데 이렇게 써볼게. 이렇게 이렇게. 왜?
네.
뭐 m 플러스 k, 뭐 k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. M 플러스 k를 k개에다가 그러니까 이걸 할까? 3을 할까? 어제 똑같은데? 그럼 이거 굳이 안 해도 알 수 있지 않겠어 이거?